며칠 전에 커피 모찌를 만들다가 실패를 했어요. 분명 생각대로 만들면 꽤 괜찮은 모찌가 될 거라고 장담을 하고 만들었었는데 이런 모찌는 성공적이었는데 앙금 대신 넣을 커피 크림이 흐물거려서 모찌가 자꾸 늘어지지 뭐예요. 그래서 또 생각을 해봤죠. 어떻게 만들면 괜찮을까? 몇 번 실패를 해보면 반드시 정답으로 가는 길을 찾게 되어요. 그래서 그 실패마저도 흥미롭고 재미있었어요. 그 과정이 있었기에 오늘 이렇게 맛있는 커피 모찌를 성공할 수 있었잖아요. 커피 모찌를 만들어 볼까요? 재료 보여드릴게요. 흐물거리는 커피 크림을 잡아주기 위해서 커피 카스테라를 구워서 모찌 속을 만들어 봤는데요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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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성공적이었어요. 아주 맛있더라고요. 그 과정을 보여드릴게요. 먼저 커피 크림을 만들어서 식혀 놓아야 해요. 노른자, 설탕, 옥수수 전분, 카누 한 봉지를 넣고 섞은 후에 끓인 우유를 붓고 계속 저어서 걸쭉하게 되도록 약불에서 익혀야 해요. 잠시 식혔다가 커피 카스테라 백 그램을 넣고 크림과 반죽하듯이 섞은 후에 사 등분하여 둥글게 만들어 두어요. 건식 찹쌀가루에 설탕과 소금 한 꼬집을 넣고 섞은 후에 뜨거운 물에 커피를 녹여서 익반죽을 해주세요. 저는 커피 녹이는 것을 잊어서 반죽하다가 뒤에 넣었는데 그래도 잘 녹으니까 괜찮았어요. 랩을 씌운 후 전자레인지에서 이 분 돌린 후 위아래 반죽을 뒤집어 섞은 후 다시 랩을 씌우고 일 분간 더 돌려주세요. 반죽이 뜨거우니까 손 조심하시고요. 주걱으로 치대면서 약간 식힌 후에 옥수수 전분을 뿌리고 네 개로 분할해 주세요. 분할한 떡 반죽에 커피 크림 뭉쳐 놓은 것을 한 개씩 넣고 잘 여며주면 커피 모찌 완성이에요. 생각보다 훨씬 맛이 좋아서 깜짝 놀랐어요. 이 레시피대로 만들면 선물로도 손색 없을 정도예요. 꼭 만들어 보세요.